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번 승무패 77회차는 이피엘 5경기, 세리에a 9경기입니다. 개인 사정으로 업로드가 늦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이번 77회차도 쉽지 않은 매치인데요. 뭉땅 공식 3순위 4개, 2순위 4개로 올렸습니다. 큰 이변을 보실 분들은 여기서 좀 더 이변을 보시고 이변수가 적을 걸로 예상하시는 분들은 이변픽을 줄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35억 대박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세리에a 5위 피오렌티나와 10위 토리노의 매치입니다. 피오렌티나는 직전 몬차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면서 2연승으로 최근 3승 1무 1패로 흐름은 좋습니다. 토리노는 직전 우디네세와의 홈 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최근 2승 2무 1패로 괜찮은 흐름이고요. 최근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합니다. 배당은 2.20으로 정배당이고요. 피오렌티나에는 공격수 곤살레스, 중원의 보나벤추라, 수비수 마르티네스의 부상이 있고 토리노에는 중원의 리네티의 부상이 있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직전 몬차 원정에서 전반 7분 상대 수비수의 백패스 미스를 벨트란이 자르며 골을 성공시키고 세 번의 결정적 기회에 더 이상 마무리를 하지 못하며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토리노는 직전 우디네세전에 81분 선취골을 먹고 88분 미드필더 일리치의 슈터링이 바로 골로 연결되며 가까스로 무승부를 했고요. 4-2-3-1 폼의 피오렌티나는 중원에 찔러주는 키패스가 날카로웠는데요. 마무리가 안 되는 모습이었고 토리노는 사이드 크로스를 잘라넣는 모습인데 득점 이외에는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3백의 토리노가 원정에서 수비의 무게를 두고 역습을 노릴 것으로 보이는데 피오렌티나의 공격진의 득점력이 높진 않아 저득점의 경기가 될 걸로 보이고 최근 3연승인 피오렌티나의 홈 강세를 고려해서 피오렌티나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3번 경기 세리에A 9위 라치오와 14위 프로시노네의 매치입니다. 라치오는 직전 엠폴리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직전 인테르 2대0 패배에서 연패 없이 최근 2승 1무 2패로 정체된 흐름입니다.
프로시노네는 직전 유벤투스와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패하며 2연패를 했고 최근 1승 1무 3패로 부진합니다. 상성은 4승 1무로 라치오의 우세이고 배당은 1.72로 라치오의 정배당입니다. 라치오에는 에이스 공격의 임모빌레, 중원의 알베르트, 수비의 로마눌리의 부상이 있고요. 프로시노네에는 공격의 스타빌레, 중원의 마지텔리, 수비의 오요노, 마르키자의 부상이 있습니다. 공격진의 득점 부진을 보이고 있는 라치오는 에이스 임모빌레의 부상까지 겹쳐 시즌 1.06의 평균 득점이 더 떨어질 걸로 보이는데요. 최근 8경기에서는 0.75로 0점대의 저조한 득점력입니다. 프로시노네의 부진은 원정 6연패에 8경기 원정 무승으로 원정에서 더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치오의 득점력에 에이스 공격수의 결장이 예상되지만 임모빌레가 최근 발끝이 안 좋아 오히려 지난 시즌 활약이 좋아 영입했던 카스테야노스에게 기대를 해보는 것도 팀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도 시도해 볼만하다는 생각이고, 상성에서 압도적으로 우세한 라치오가 홈 경기에서 득점력이 조금은 올라가고 있고 수비력도 나아 보여 프로시노네의 원정 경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라치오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4번 경기 세리에A 8위 아탈란타와 12위 레체의 매치입니다. 직전 볼로냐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한 아탈란타는 2연승이 끊기며 최근 2승 3패를 하고 있습니다. 레체는 직전 인테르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5경기 무패가 끝나며 최근 1승 3무 1패를 하고 있고요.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한데 레체가 최근 2연승 중입니다. 배당은 1.44 대 7.63으로 큰 차이로 정배당으로 최근 상성에 비해 배당 차이가 많이 커 보입니다. 아탈란타에는 주요 선수의 부상은 없고 레체에는 중원의 알크비스트가 있고 공격수 반다라맥이 직전 인테르전 퇴장으로 결장이 예상됩니다. 아탈란타는 직전 볼로냐 원정 경기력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지 못하고 주도권도 내주며 시종일관 밀리는 모습으로 점유율에서도 6대4로 불리했습니다. 공방전으로 86분을 보내더니 볼로냐 퍼거슨의 헤더 한 방에 패하는 모습이었고요. 이번 시즌 레체의 경기력은 좋습니다. 지난 시즌 승격해서 16위로 턱걸이 강등을 면했는데 이번 시즌 경기력은 승리가 많지 않지만 잘 패하지도 않으며 끈질긴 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득점력이 올라온다면 승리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데요. 득점력이 올라오지 못하며 승리까지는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틀란타의 우세가 예상되지만 떨어진 경기력이 홈이라고는 하나 최근 레체의 경기력도 만만치 않아 쉽게 승리를 예측하기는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아탈란타의 단통무를 예상합니다. 6번 경기 세리에A 18위 칼리아리와 19위 엠폴리의 매치입니다. 칼리아리는 직전 엘라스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2연패를 했고 최근 1승 1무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엠폴리는 라치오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패하며 2연패를 했고 최근 2무 3패로 5경기 승리가 없습니다. 상성은 2승 2무 1패로 엠폴리가 앞서 있고 배당은 2.065의 정배당으로 칼리아리의 우세를 받습니다. 칼리아리의 부상 선수는 없고 엠폴리에는 공격수 카푸토의 부상이 있습니다. 칼리아리는 원정에서는 아직 승리가 없지만 홈에서는 최근 3승 1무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엠폴리는 직전 라치오와의 홈 경기에서 점유율은 55대 45로 앞섰지만 전반 9분 만에 선취골을 먹고 동점골을 넣기 위해 반격을 시도하는 모습이었는데 슈팅수 12개에 유효 슈팅수가 7개로 슈팅이 부정확하고 마무리에서 부족함을 보이며 패했습니다. 홈에서 강한 칼리아리는 직전 홈경기에서도 오사수나에게 2대1로 역전승을 했는데요. 주목할 부분이 오사수나의 퇴장 선수가 발생하여 주도권을 내주며 칼리아리가 역전승을 했습니다. 수적 우세가 없었다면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었던 경기라는 생각이고요. 엠폴리는 수비 시에 페널티 박스 안의 숫자에 비해 세컨 볼 소유권을 가져오지 못하고 실점을 하는 모습에서 상대의 중거리 슈팅 후의 세컨 볼 처리에 약점을 보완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칼리아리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7번 경기 세리에A 17위 우디네세와 4위 볼로냐의 매치입니다. 우디네세는 직전 토리노 원정에서 1대1로 무승부를 하며 이 무승부를 하고 있고 최근 3무 2패로 6경기 승리가 없습니다. 볼로냐는 직전 아탈란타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3연승을 하며 상승세입니다. 최근 상성은 2승 3무로 볼로냐가 우세하고 배당은 3.48대 2.25로 역배당을 주었습니다. 우디네세에는 중원의 자카비조로의 부상이 있고 볼로냐에는 공격수 댄 은도예의 부상이 있습니다. 중위권이던 볼로냐의 이번 시즌 기세는 좋습니다. 공격수의 부상이 있지만 팀 내 득점 1위를 하고 있는 저크지가 건재하고 중원의 오솔리니가 시즌 4골로 힘을 보태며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볼로냐의 상승세의 키는 수비에 있는데요. 최근 8경기 평균 실점이 0.63으로 더 떨어지며 탄탄한 3백을 유지하며 원정에서는 1승에 그치고 있지만 6무승부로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디네세는 홈에서 최근 5무승부 중으로 이번 시즌 아직 홈에서 승리가 없고요. 우디네세는 홈에서 3-5-1-1 포메로 극단적인 수비 중심으로 경기를 하는데 볼로냐의 원정 득점이 1점에 그치고 있어 창과 방패의 대결로 보이는데요. 무를 바치고 승패를 나눠야 할 매치입니다. 홈 원정 성적들이 무승부에 집중되어 있어 홈팀의 득점력으로 승리를 예측하기가 쉽지 않고 볼로냐 역시 원정에서 승리가 적어 무승부의 확률이 많이 높아지는데요. 폴더에 여유가 있다면 무패 투포를 추천드리고 이번 시즌 원정 2연승이 없는 볼로냐의 원정 성적을 감안해서 우디네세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9번 경기 EPL 15위 크리스털 팰리스와 14위 브렌트퍼드의 매치입니다. 크리스털은 직전 첼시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8경기 무승으로 최근 2무 3패로 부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브렌트퍼드는 직전 울버햄턴과의 홈 경기에서 4대1로 완패하며 4연패로 최근 1승 4패로 부진한 흐름입니다. 최근 상성은 5무승부로 대등하고 배당은 2.03 대 2.85로 정배당으로 크리스털의 우세를 주었습니다. 크리스털에는 공격의 에두아르, 중원의 두쿠레, 수비의 조엘 워드, 골키퍼 샘 존스턴의 부상이 있고 브렌트퍼드에는 공격의 은베모, 수비의 아론 하키와 아이에르의 부상이 있습니다. 크리스털은 최근 공격수들의 부상 공백이 중원의 괜찮은 흐름이 결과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브렌트퍼드는 직전 울버햄턴전 4골 중 3골이 빌드업에서 잘리며 수비진들의 부정확한 패스가 대패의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주전 수비수의 부상 이탈이 원인의 한 부분인데요. 이번 매치까지 이런 악순환이 이어질 걸로 보이고 공격의 중심인 은베모의 결장도 득점력 하락으로 이어져 더욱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원에서 우위를 보일 크리스털이 브렌트퍼드의 빌드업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고요. 크리스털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10번 경기 EPL 11위 울버햄턴과 17위 에버턴의 매치입니다. 울버햄턴은 직전 브렌트퍼드 원정에서 4대1로 대승하며 2연승으로 최근 3승 1무 1패로 흐름이 좋습니다. 에버턴은 직전 맨시티와의 홈 경기에서 3대1로 패하며 2연패로 이전 4연승의 상승세가 꺾였습니다.
최근 상성은 4승 1무로 울버햄턴의 우세이고 배당은 2.24의 정배당인데 역배당도 2.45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울버햄턴에는 황희찬이 직전 브렌트퍼드 전반 이후 교체되었는데요. 이번 매치 선발 출전이 유동적이고 경상으로는 알려져 있는데 선수 보호 차원에서 교체 출전이 유력해 보입니다. 수비에 크레이그 도슨의 부상이 있는데요. 키 플레이어 네투의 복귀가 예상되고 있어 박싱데이에 큰 힘이 될 걸로 보입니다. 에버턴에는 팀 내 득점 1위 두쿠레의 부상 결장이 예상되고 중원의 애슐리 영, 구에의 부상이 있습니다. 직전 맨시티전 선취골은 넣었지만 일방적인 열세로 상대의 전방 압박에 빌드업 실수로 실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홈에서 4승 3무 1패의 울버햄턴은 최근 7경기 패가 없이 홈 성적이 좋습니다. 에버턴의 상승세는 직전 원정 경기 토트넘 패배 이전 원정 4연승으로 원정에서도 상승세였습니다. 울버햄턴의 3-4-3 포메가 패턴이 안정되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고 에버턴도 전방 압박 시도를 많이 하며 상승세였는데요. 양팀의 전방 압박 싸움에서는 누가 중원을 지배하느냐에 주도권이 걸려 있습니다. 네투가 부상 복귀를 하면 중원에서의 우위가 있을 걸로 보여 울버햄턴이 더 높은 점유율을 가져갈 거란 생각입니다. 울버햄턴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12번 경기 세리에A 16위 엘라스 베로나와 20위 살레르니타나의 매치입니다. 엘라스는 직전 칼리아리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14경기 만에 승리를 했습니다. 살레르니타나는 직전 AC 밀란과의 홈 경기에서 2대2로 무승부를 하며 3연패를 끊었고요. 최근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1.93으로 정배당입니다. 엘라스에는 중원의 파라오니, 세르다르의 부상이 있고 살레르니에는 공격에 블레이디아와 골키퍼 오조아의 부상이 있습니다. 엘라스는 직전 칼리아리전에서 전반까지는 밀리는 모습이었는데요. 후반 칼리아리의 퇴장 선수가 나오며 전세를 뒤엎으며 역전승을 하며 수적 우세를 결과로 만들었습니다. 살레르니타나는 직전 AC 밀란과의 홈 경기에서 대등한 경기력을 보이며 2대2 무승부를 했고요. 엘라스는 직전 칼리아리전을 보면 수적 우세 이전에는 일방적으로 중원을 내주며 수비에 급급한 모습이었고 살레르니는 강팀 밀란과의 동등한 상황에서 대등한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한 가지 걸림돌은 이번 시즌 아직 원정승이 없고 2무 6패로 무승부보다도 패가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직전 밀란전 무승부의 자신감이 이번 매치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엘라스 역시 승리를 한 기세가 팽팽히 맞설 것으로 보입니다.
직전 매치들의 자신감이 서로 만만히 볼 수 있는 팀들끼리의 양보할 수 없는 매치로 초반 득점이 터진다면 난타전이 될 수 있는 매치란 생각이 듭니다. 엘라스 베로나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14번 경기 세리에A 2위 유벤투스와 6위 AS 로마의 매치입니다. 유베는 직전 프로시노네 원정에서 2대1로 승리하며 12경기 패가 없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로마는 직전 나폴리와의 홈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이전 볼로냐 원정패에서 연패를 끊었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유벤의 우세이고 배당은 2.08의 유벤의 정배당입니다. 유벤에는 공격에 치에사, 모이스킨, 중원에 로카텔리의 부상이 있고 로마에는 공격에 파울로 디발라, 중원에 스피나촐라의 부상이 있습니다. 두산 블라호비치의 발끝은 직전 프로시노네 전에서도 득점하며 부족하지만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있고요. 로마는 직전 나폴리전 상대에서 상대팀의 폴리타노와 오시멘의 퇴장으로 수적 우세를 가지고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무리뉴의 수비 축구는 이전만큼의 단단한 뒷문을 구축하진 못하고 있는데요. 수비에서 한 방에 찔러주는 패스를 이번 시즌 다시 살아난 로멜로 루카쿠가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해주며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베는 떨어진 득점력을 수비로 해결하며 승수를 쌓고 있는데요. 공격수 밀리크가 시즌 2골로 부진해 팀의 보탬이 되기 위해 폼을 살려야 할 걸로 보입니다. 두산 블라호비치와 로멜루 루카쿠의 대결이 될 텐데요. 수비가 강한 양팀들의 라인을 어느 선수가 먼저 깨고 들어가느냐의 결과가 결정될 매치입니다. 상성에서 무가 많지 않은 양팀은 승패로 결과를 낼 걸로 생각됩니다. 유벤투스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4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대박 회차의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